엄. 델타복치님이 스노는 죽인다라는데?
우리는 인류다!
스노 아니야.
척박한 우주 환경에서 이 커다란 기술의 결정체를 건설한 스페이스노이드들이다! 허나 어째서 우린 연방의 지배 아래 있는가? 그들은 우리의 의견을 묵살하며 우리 스페이스노이드들의 피와 땀 그리고 숭고한 노력을 그들의 욕심을 위해 사용하고 있다. 그들은 어서노이드들이 스페이스노이드를 보다 우월하라 주장하지만 틀렸다. 오히려 그것의 반대다. 자신의 욕심만을 쫓으며 스스로 멸망을 불러오는 족속들이 어떻게 우리 스페이스노이드들보다 우월하라 할 수 있겠는가? 다시 한번 재검들에게 묻겠다. 계속해서 그들의 압제 아래 살 것인가? 아니면 죽음이 따를지라도 지온의 이름안에 있을 것인가? 지온의 독립을 위해 싸울 각오가 있는가? 모든 스페이스노이드를 위해 싸울 용기가 있는가? 그 모든 용기와 각오가 있다면 외치는 거라. 지온의 독립을! 스페이스노이드들의 독립을! 지크 지온! 지크 지온!
미친 사람 같으니라고. 미친 사람 같으니라고.
한국이 지구 온라인에서 벤처.
오, 저게 뭐지?
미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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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슬.
와! 이지. 와!
야, 그쪽으로 4대 간다.
가는 그 모습은 둥근 빛이다. 공격
페이커 페이커.
그냥 소중한 우리의.
공격 공격 앞으로.
저희 돈가스 좋아하세요?
오!
뭐야, 멜로디 골드맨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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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는 뭐야? 어,
네?
저런.
네.
Go back to work.
자, 특수 자방 작전을 시작한다.
아세이 내려가도록.
빰빠라밤빠라밤.
내 앞에 에이브 엔진 소리가 들려요.
야, 부금이 막아줄 거야.
아니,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 잠깐만.
살려주세요.
존나 느립니다.
나 뭔가 잘못했어.
아, 또 A7이야, 또 A7이야, 또 A7이야.
어? 존나 느립니다.
개새끼야, 쏘라고 래파야 쏴!
강도하 기능이 있지만 강도하가 계속 굉장히 느림.
아니야, 이거 뭔가 잘못했어. 야, 나 이거 침수되는데?
아, 조금씩 침수.
것 같은데?
아, 가라앉아, 가라앉아. 내가 가라앉혀줘?
아!
나오면 좋겠다. 무슨 GTA 마냥 왠지 한 손으로 초크 걸고 한 손으로 권총 머리에다가 겨냥. 9A7 9A7.
7은 K7 지랄 연병 떨어가지고.
아세길에 와 연막을.
나 버그 걸려가지고 미그 23이 <laughs> 미그 23이
You need to select.
<laughs>
응?
방송 로딩.
뭘 바뀐데?
What the
왜?
미그가 <laughs> 이상해졌는데?
뭐야? 뭐야, 왜 니거가 됐어?
<laughs> 아니, 흑염룡에 물들어 버렸는데?
안돼 미그야. 안돼 미그한테 PC 떡체됐다.
오, 야, 이래도. <laughs>
드립니다. 백화 기술력이에요, 그게 다.
벨카가 기술력이 의외로 좋은 나라구나.
네, 기술력 엄청 좋았어요. 아!
롯데리아 케첩 도둑한테 당했다.
롯데리아 케첩 도둑에게 당했어. 롯데리아. 에이스 컴뱃 7 그거 세일도 많이 하는데 이제 옛날 게임이었고.
No, no, no,
아니 이거 스토리는 보고 가셔야지. 이거 스토리 좀 맛있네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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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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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뭐 어때서? 아, 미사일 피하시는 분이시구나.
Yes. 근데 사실 할 생각이 없긴 해요.
아이고, 그럼 뭐 어쩔 수 없지. 하기 싫다는 사람 억지로 끌고 오는 거예요. 망고 사과는 왜 다시 돌아왔지?
아, 뭐, 비하를 못 겠다니까.
그런가? 알람 연구만 되면은 제가 언제나 불러드릴게요.
오케이.
Nice, 젤케님, you saved my life.
근데 아직 남남 연구 우리 RG7도 아, 또 좋은 점 있어요. 단거리 난전 상황에선 정말 애가 뛰어납니다.
할 말 없나요? 말이 없는 걸 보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아니 근데 내가 떠들고 있으니까는 시청자 수가 확 줄었네.
아이, 왜 그렇게 하세요? 그냥 내가 재미없는 건데. 그리고 내가 가라고 했잖아. 여기 재미없다고.
<laughs> 가!
<laughs>
어여가 여기 재미없어.
나 말고 더 재밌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. 너의 그 귀중한 시간을 이딴 쓰레기 학고 방송에서 낭비하지 말고 다른 데로 가란 말이다.
죽. <laughs> 아, 졸라 졸라 어질하네. 아니 근데
근데 팩트인 걸 여기에.
아니 뭐 그렇긴 한데.
<laughs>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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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
아, 근데 맞잖아, 맞잖아.
아니 아니 아. 그래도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는 그만큼의 보상이 있어야 된다.
열심히 하는 거야. 형님도 지각 좀 하고.
그만큼의 예?
형님도 지각 좀 하고.
좋네요 사람이.
뭐지? 나는 팩트를 말하면서 자학을 했을 뿐인데 왜 또 두 명이 늘었지?
두 명이 늘었어?
어, 잠깐만!
두 명이 뭐? 에? 음.
아니, 채팅창 보면서 운전하고 있다가 <laughs>
플래시 2?
어? 동굴 발견. 어? 터널 발견.
어, 고? Where are you?
지금 하는 중. 어, 잠깐만! 아! <laughs> 어, 근데 이걸 살았어. 야, 살았어.
예.
살았어.
나 왜 감?
야, 이걸, 아, 죽었다.
플래시 3.
도로공사 오열.
<laughs> 아, <laughs>
어, 터널이다.
아,
아, 나도.
관전해야지.
부스터 키고 올걸. 아, 3kill 나왔다.
어, 망고님 그거 아닌 것 같은데?
근데 뭐 함?
<laughs> 머저리들. <laughs>
안 돼. 나도 스페로 다 썼는데 나도 갈래. 어디에요? 위치 좀 알려줘봐.
Can do it, you can do it. 할 수 있어. 어, 잠깐만, 각이 이상해. 오! <laughs> 야, 근데 이걸
어, 뭐야, 어? 어?
어? 어? 야, 이걸 살아? 어, 야, 이건 죽겠다. <laughs>